안녕하세요, 밀양스타짱입니다. 오늘은 경북 청도군 각남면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적한 마을에 위치한 오늘의 주택은 마당 한켠에 있는 그네에서 편안하게 앉아 눈을 감고 있으면 지저귀는 새소리가 고즈넉하게 들려왔습니다. 주택이 앉아있는 대지의 면적은 백사십팔 평이고 이천십오 년에 사용 승인을 받은 주택은 이십구 평으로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 넓은 거실과 부엌 그리고 다용도실이 있었으며 주택 오른편과 뒤편에 넓은 창고가 있어 물건을 수납하거나 작업을 하기엔 좋았으며 텃밭 공간과 크지 않지만 조그마한 잔디마당과 정원수가 있는 아담하고 실용성 있는 주택이었습니다. 기존 마을과는 떨어져 있고 집을 나란히 세 채를 지어 놓은 곳 중 첫 번째 주택이었습니다. 청도 아이씨에선 차량으로 약 십오 분 정도의 거리이며 조용한 시골 마을에 위치한 주택이라 주말용 주택 혹은 세컨하우스용으로 사용하시기엔 최적화된 주택 매물이었습니다. 밀양스타짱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지금부터 현장 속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밀양스타짱입니다. 어, 오늘은 어, 경북 청도군 어, 각남면에 위치하고 있는 어, 주택 매물을 어, 찍으러 왔습니다. 어, 화면 앞에 보이는 이 주택인데요. 어, 주변에 보니까 어, 낮은 산도로 이렇게 어, 에워싸여져 있고, 그 다음에 들어오는 진입도로는 여기까지는 도로가 넓습니다. 예, 차량 교행이 되는 아주 넓은 도로가 있고요. 어, 여기서 조금만 들어오면 어, 본주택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주택 앞쪽으로도 도로가 있고 어, 좌측편으로도 보면 도로가 있습니다. 자, 대문이 넓기 때문에 어, 집안 주차 가능하고 어, 주차를 하시면 한 세 대까지도 어, 가능한 그런 주택입니다. 어, 그리고 촬영 전에 한번 주택을 둘러봤는데 어, 여기 주택이 어, 스물아홉 평이고 토지 면적이 백사십팔 평입니다. 어, 주택 앞쪽에 보면 잔디 마당이 조금 위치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주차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창고 공간을 넓게 해두셨고요. 그 다음에 주택 뒤쪽에 보면 어, 충분한 텃밭 공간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잔디보다는 이렇게 실속 있게 관리하기 편하게 이렇게 해 두셨고요. 그리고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어, 밑에 보니까 싱크대도 있고, 어, 일반 창고로 크게, 어, 사용하는 그런 공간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주택 보시기 전에, 어, 뒷부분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수도 시설되어 있고, 네, 이런 공간을 이렇게, 어, 활용을 잘 하고 계십니다. 자, 여기는 지금 보일러가, 어, 기름하고 화목 보일러 겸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어, 기름 보일러도 있고, 어, 화목 보일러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시설을 해 두셨고요. 그리고 뒤쪽에 가면, 어, 뒤쪽 공간도 이렇게 비를 맞지 않게, 어, 창고처럼 꾸며 놓으신 공간도 있고요. 밑에 보도블럭 다 깔려 있습니다. 어, 그래서 주택 부분 스물아홉 평 외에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면적이, 어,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리고, 어, 뭐 집안에, 어, 식자재 마트입니다. 보시면, 어, 집안에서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어, 텃밭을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상추, 쑥갓, 고추, 시금치를 심어 놓으셨습니다. 아, 요게 시금치랍니다. 시금치가 너무 커서 이렇게 배추처럼 많이 커 있고요. 요 호두나무 한 그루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옆집과 울타리를 쳐서, 아, 텃밭을 구분해 놓으셨습니다. 어, 그리고 지붕에 보시면 태양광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전기료 절감하실 수가 있고요. 네, 주택은 이천십오 년도에, 어, 사용 승인을 받은, 어, 주택입니다. 현재 한 팔 년 정도 된 주택이고요. 어, 이런 공간들이 보면, 어, 그냥, 어, 뒤에 텃밭보다는 뭐 이렇게, 어, 창고 공간들이 많으니까, 어, 사용하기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부엌 다용도실로 들어가는 문이 있고요. 자, 그러면, 어, 집 앞에 있는, 어, 화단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예쁜 꽃이 이렇게 걸려 있고요. 어, 그리고 조그만한 그 잔디마당입니다. 그리고 뭐 꽃나무도 있고, 여기 라일락인데 얼마 전에 폈다가 지금 폈다고 하십니다. 굉장히 향이 좋은 라일락 꽃이 있고요. 감나무, 꽃나무들이 이렇게 크진 않지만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그네도 하나 보이고요. 자, 이렇게 옆집과의 경계는 어, 담벼락하고 구분해 두셨고, 추억이 또 공간이 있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공간도 창고인데요. 어, 아까 봤던 그 기름볼라, 화목볼라 있는 쪽하고 칸막이를 쳐서 이렇게 구분해 두셨고요. 하여튼 여기는 이 집은, 어, 창고가 많아서, 어, 짐이 많고 이렇게 수납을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는, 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여기는 지금 저 왼쪽에 산을 보시면 저기 산을 넘어가면, 어, 경남 밀양이 나옵니다. 밀양 청도면이 나오는데, 어, 이렇게 해서 임도가 쭉 연결되어 가지고, 어, 차량도 넘어갈 수 있는, 어, 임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제가 자전거를 타고 이렇게, 어, 해마다 한 두 번 정도는 이쪽으로 지나갑니다. 어, 앞쪽에는 이렇게 산들이 있고요. 앞에 요거는, 어, 농기구 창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청도는 아무래도, 어, 밭이 감나무를 많이 하는 곳이라서 감나무가, 어, 많은 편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외부 다 둘러보셨고 이제, 어, 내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택은 토지 면적과 한 일 미터 정도 올려서 주택을 지어 놓았습니다. 자, 올라가면은 데크. 아, 이 데크 보면 아주 멋지죠? 아주 튼튼하게 잘 해 놓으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파노라마 view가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보면, 어, 산 전망이 아주 좋네요. 어, 여기는 이쪽 부분은 거실로 나가면 공간을 하나 만들어 놓으셨는데 잠시 후에 소개해 드리겠고, 어, 이런 부분도 보면 앞쪽에 이렇게 뭐 비닐 같은 거 치면은 겨울에, 어, 공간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파트처럼 베란다처럼 활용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오늘 주택 들어오셨는데, 아, 이 주택은 이천십오 년도에 어, 건축을 하셨는데 관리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어, 현재 방이 두 개 있고, 그 다음에 화장실 두 칸 있고, 그 다음에 부엌과 아주 넓은 거실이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자, 거실부터 한번 보겠는데요. 음, 어, 벽면 자체는 편백으로 마감을 해 두셨고, 예, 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리고 요 사모님께서 공방을 활용하신다고 이렇게 조그만한, 어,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는데요. 네, 여기서 뭐 작업도 하시고, 어, 뭘 만드시는 모양입니다. 뭐 향수 같은 걸, 어, 샴푸 같은 걸 만드시는, 어, 그런 공간입니다. 네, 뭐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큰 방이 큰 방입니다. 네, 큰 방이고 큰 방 안에 보면 화장실이 하나 있는, 어, 그런 구조이고요.
네, 부엌 공간입니다. 네, 부엌도 넓게, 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엌 옆에 여기는, 어, 세탁실과, 어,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어, 세탁기 현재 지금, 어, 세대 보이고요. 어, 수납 공간도 아주 넉넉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부엌과 거실이 이렇게 일체형으로 있으니까 아주 넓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어, 화장실이고요. 네, 여기는 작은 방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집 내부는 다 둘러보셨고, 이 주택의 평수는 이십구 평입니다. 네, 이렇게 소파에 앉아서 보시, 보시면 티비 공간도 아주 넓어 보이고요. 이렇게 소파에서 앉아서 보는, 어, 그런, 어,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부엌하고 거실하고 아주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주택은 다 보셨습니다. 네, 손볼 것 없는 아주 깔끔한, 어, 주택이었습니다. 네, 주택 앞쪽에 도로를 따라서 한번, 어, 집 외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있는 도로는 폭이, 아, 한 삼 점 오 미터 정도 되어 보이고요. 앞쪽에는 이렇게 보면 담벼락으로, 어, 도로를 구분해 두셨습니다. 아, 여기는 집을, 요 똑같은 집이 한 세 채 정도가 있는데, 어, 요 오늘 저 주택 같은 경우는 맨 왼쪽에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 위에 올라가면 마을이 조그만 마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도로 같은 경우는, 어, 차량 통행이 많지 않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주택 다 보셨고요. 네, 오늘 주택은, 어, 이렇게 직접 거주하시면서, 어, 관리가 잘 되고 있는 주택입니다. 네, 오늘 이 주택의 매매가는 이억 사천오백에 나와 있습니다. 네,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현장에서 밀양스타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